큐 주세요.
네, 됐습니다. 저 애가 일어나거든 곧장 나를 부르거라.
네, 아저씨. 루스는 좀 어때?
아, 몰라. 진짜 정신 나갔던데. 야, 밤에 보면 진짜 시겁한디.
베티. 베티, 일어나 봐. 베티, 나 아비게일이야. 일어나 봐.
야, 니 그래갖고 되겠나? 야, 비켜봐봐.
야, 안 돼. 곧 아저씨 올라오셔. 잘 들어. 누가 우리 보고 묻거든 그냥 춤만 췄다 그래. 거기까지 아저씨한테 얘기했으니까.
알았다. 또 있나?
네가 빨가벗은 걸 봤대.
뭐? 아, 씨발! 아, 아, 새끼들 이거 안 되겠네.
아, 어떡해, 아, 말이 발칵 뒤집혔어. 농장에서 돌아오는 길인데 사람들이 마술에 대해 수군거리고 있어. 사람들이 우리 보고 곧 마녀라고 부를 거야.
아, 저년 저거 다 털어버리겠네. 아유.
애비, 우린 얘기를 해야 돼. 마실 때는 교수형이야. 말하지 않으면 이 년 전 보스턴에서처럼 목이, 목이 졸리고 말 거야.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자, 애비. 몇 대 맞고 끝내면 되잖아. 몇 대를 맞는다고? 절대 안 돼. 아, 그러면, 그러면 난 아무 상관없는 거다. 솔직히 난 그냥 보기만 했잖아. 그냥 옆에 앉아서.
야, 메어리, 니 많이 컸네?
베티! 정신 차렸구나. 베티, 일어나 봐. 베티. 나 아비게일이야. 정신 차려봐, 베티. 아버지께 말씀 다 드렸어. 엄마한테 보내줘. 엄마한테 날아갈 테야. 날 날게 해줘. 엄마 돌아가셨잖아. 엄마 지금 무덤에 계셔. 베티, 아빠한테 다 말씀드렸다니까?
아빠 다 아신다고.
넌 피를 마셨어, 애비. 아빠한테 그건 얘기하지 않았지?
그 입 닥쳐. 베티, 너 다시 한 번
아, 피를 마셨잖아! 아줌마를 죽이려고 피를 마셨잖아! 죽은 기트 피를 마셨잖아!
닥치라고! 너 한 번만 더 그렇게 말 하지 마.
엄마. 엄마.
니네 잘 들어. 우린 춤을 췄어. 그리고 티튜바가 루스, 루스의 죽은 언니들을 주문으로 불러냈다. 그게 전부야. 그리고 너네 언제나 조심해. 만약에 지금 내가 말한 거 외에 다른 말이 니네 입에서 한마디라도 나오면, 아니 그런 낌새라도 보이면 내가 직접 너네 응징할 거야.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 너네 알지? 인디언 놈들이 우리 아빠 엄마를 도끼로 모, 머리를 찔러 때려버렸을 때 그때도 난 끄떡하지 않았어. 매일 밤 피비린내 나는 일을 겪고도 난 버텨왔다. 난 너네랑 달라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그리고 베티, 그만해.